여러분, 인생에서 가장 강력한 무기는 상대가 모르는 나의 강점입니다. 드러난 강점은 이미 반쪽짜리 강점이 되어버립니다. 인생에서 많은 사람들이 자랑스럽게 여길 만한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. 자신이 가진 장점이나 능력, 그리고 그것을 활용해 더 많은 기회를 잡는 건 분명 중요한 일이죠. 하지만 이 강점들 중에는 섣불리 드러내면 반드시 손해를 보는 것도 있습니다. 강점도 잘못 드러내면 독이 됩니다. 특히 이 두 가지 강점은 섣불리 말하는 순간 여러분을 곤경에 빠뜨릴 수 있습니다. 아무리 가까운 사람일지라도 혹은 깊은 신뢰를 나누는 사이일지라도 일부 강점은 감추는 것이 오히려 현명한 선택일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섣불리 말하면 반드시 손해보는 강점 두 가지에 관해 말씀드릴까 합니다. 1. 금전적인 여유, 발목 잡는 약점이 될 수 있다. 금전적인 여유 그 자체로 굉장히 큰 강점입니다. 솔직히 돈이 있으면 세상에 못할 일이 없을 것 같고 자신감도 생깁니다. 뭐든지 원하는 걸 가질 수 있고 필요할 때 걱정 없이 쓰면서 살아가는 여유로운 모습은 많은 사람의 부러움을 살만하죠. 하지만 그 금전적인 여유가 내겐 든든한 버팀목일지 몰라도 남에게 자랑하듯 이야기하는 순간 상황이 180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. 우선 금전적인 여유를 드러내는 순간 사람들의 시선이 확 바뀝니다. 처음엔 부러워하고 대단하다고 할지 몰라도 시간이 지날수록 그 감정은 서서히 부담감과 기대감으로 변해갑니다. 나를 도와줄 사람으로 보기 시작하는 겁니다. 저 사람은 돈이 많으니 이 정도는 도와줄 수 있겠지 라는 식으로요. 물론 가끔은 도와줄 수 있겠지만 그게 반복되다 보면 나도 모르게 사람들에게 끌려다니게 될 수 있습니다. 그러다 보면 나는 점점 피곤해지고 내 마음속에서도 이 사람은 날 진정으로 좋아하는 걸까? 아니면 내가 가진 돈을 좋아하는 걸까? 라는 의심이 들기 시작합니다. 더 큰 문제는 내가 진짜 도움이 필요할 때 진짜 내 옆에 있어줄 사람이 줄어든다는 겁니다. 많은 사람은 금전적 여유를 가지고 있는 사람을 자주 이용하거나 그들에게 기대려는 경향이 있습니다. 그래서 내가 어려운 상황에 처했을 때 정작 진정으로 내 곁에 남아줄 친구나 가족은 없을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이런 상황이 반복되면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점점 피곤함을 느끼게 될 겁니다.
이뿐만 아니라 돈 이야기는 사람들에게 자격지심을 불러일으키는 대표적인 주제입니다. 아무리 가까운 사이여도 상대방의 경제적 상태와 내가 큰 차이가 난다면 상대방은 열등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. 물론 그 사람이 직접적으로 그런 감정을 드러내지 않더라도 금전적 여유에 대한 대화는 미묘한 불편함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심지어 나와 상대방의 관계에까지 균열을 일으킬 수 있는 거죠. 우리는 보통 자신과 비슷한 경제적, 사회적 배경을 가진 사람들과 어울리려는 경향이 있습니다. 하지만 내가 금전적 여유를 노골적으로 드러내는 순간 나는 그들과의 거리감을 스스로 만드는 셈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한 가지 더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은 금전적 여유가 있다는 사실이 알려지면 여러분의 능력이나 성과를 평가할 때 이 사실이 불필요하게 개입될 수 있습니다. 특히 학교나 직장에서 두드러지게 나타납니다. 예를 들어 학창시절 좋은 성적을 받았다고 가정해 볼까요? 주변에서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말하기 시작할 것입니다. 쟤는 집이 잘 살아서 학원도 많이 다니고 과외도 받았으니까 당연히 성적이 좋지. 부모님이 뒷바라지를 잘해주니까 공부에만 전념할 수 있었던 거야. 직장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. 승진이나 좋은 프로젝트를 맡게 되었을 때 모모 씨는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으니까 스트레스 받지 않고 일에 집중할 수 있잖아. 그 정도 연봉이면 당연히 성과가 좋아야지. 이러한 평가는 여러분의 진정한 노력과 능력을 가리는 편견으로 작용할 뿐만 아니라 장기적으로는 자기 효능감과 자존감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더 나아가 이런 시선은 여러분의 실패나 실수에 대해서도 더욱 가혹한 평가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저 정도 조건을 가지고서도 이것밖에 못하나? 돈이 있어도 능력이 없으면 소용없네? 이처럼 금전적 여유라는 강점은 양날의 검과 같습니다. 제대로 관리하지 못하면 오히려 여러분의 발목을 잡는 약점이 될 수 있습니다. 2. 특별한 인맥, 중요한 사람을 아는 것이 때로는 독이 된다. 특별한 인맥은 강력한 힘을 발휘할 수 있는 도구입니다. 사회적 자본으로서 인맥은 목표를 이루고 더 넓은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중요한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. 인맥을 통해 더 많은 정보를 얻고 사람들과 협력하며 자신에게 유리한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. 성공한 사람들 대부분은 결국 자신의 인맥을 통해 성장해 왔다는 점을 부인할 수 없죠.
하지만 이 특별한 인맥을 가까운 사람들에게 알리거나 자랑하는 순간 그 인맥은 여러분을 위한 자산이 아닌 타인에게 이용당할 수 있는 도구로 전락할 수 있습니다. 인맥은 철저히 관리되고 적절한 상황에서만 활용되어야 합니다. 그러나 한번 드러내면 그 인맥은 당신만의 것이 아닌 주변 사람들의 요청을 들어줘야 하는 짐으로 변할 수 있습니다. 중요한 인물이나 유명한 인사를 알고 있다는 사실이 드러나면 사람들은 그 인맥을 통해 자신의 이익을 추구하려는 끝없는 요구를 할 수 있습니다. 특별한 인맥은 마치 황금 열쇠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. 여러분이 누구를 알고 있고 그 사람들과의 관계가 얼마나 가까운지를 알게 되면 사람들은 그 인맥을 통해 자신의 목표를 달성하려는 끝없는 요구를 해올 가능성이 큽니다. 예를 들어 가까운 사람이 그 사람에게 나 좀 소개해 줄 수 있어? 혹은 그분한테 내 프로젝트를 추천해 줄 수 있겠어? 라는 식의 부탁을 할 수 있습니다. 처음에는 가까운 사이이기 때문에 이러한 부탁을 들어주는 것이 문제 없을 것 같지만 이런 상황이 반복되면 문제가 복잡해질 수 있습니다. 특히 이런 요구가 계속해서 이어지다 보면 여러분이 가진 인맥을 소모하게 되는 상황에 처할 수 있습니다. 중요한 사람과의 관계는 신뢰를 기반으로 유지되는데 무리하게 소개하거나 그 사람을 활용하려는 시도가 반복되면 오히려 그 신뢰를 잃게 되는 위험이 생깁니다. 특별한 인맥도 후회하게 되죠. 이 사람을 괜히 알았다면서요. 여러분의 인맥이 마치 도구처럼 여겨지는 순간 그 관계는 더 이상 여러분에게 이익을 주는 것이 아니라 부담으로 변하게 될 것입니다. 인맥은 유동적이고 언제든 끊어질 수 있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. 또한 인맥을 통해 얻게 된 정보나 기회가 다른 사람들에게 알려지면 예상치 못한 적이 생길 수 있습니다. 자신이 가지지 못한 기회를 여러분이 인맥을 통해 얻게 된다는 사실이 드러나면 그로 인해 발생하는 질투와 시기는 단순한 감정으로 끝나지 않을 수 있습니다. 이로 인해 여러분의 위치가 위태로워질 수도 있고 원치 않는 경쟁 상황에 놓이게 될 가능성도 있습니다. 금전적인 여유, 특별한 인맥. 지금까지 섣불리 말하면 반드시 손해보는 강점 두 가지에 관해 말씀드렸습니다. 오늘의 영상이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도움드렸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감사합니다.